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 집중해 주시고요. 현재 오일 자체가 일봉상 5일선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봉상 5일선 저항을 받고 있고, 지금 보시면 5일선 저항을 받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위쪽에 50불 저항대, 51불 저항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반등시 매도가 조금 유리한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아래쪽에 47불까지 열어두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47불. 그래서 이때는 3월 달에 저점이 47불 라인이고, 위쪽에 5일선 저항, 11선 저항, 21선 저항, 전반적으로 반등시 매도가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고요. 저점 매수는 47불쯤 가서 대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1차적인 매물대는 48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오일 저점 매수를 48불 라인으로 잡아드렸고, 그 다음 저점 매수를 47불 라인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하시고 반등시 매도 위주로 갑니다. 사실 지금 일봉상 5일선 라인이 49.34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49.50 기준으로 매도를 <coughs> 1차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rude 오일 반등시 매도 위주로 대응을 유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crude 오일은 시가에선 지지, 종가에선 저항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종가 돌파하더라도 올라가면은 49.50 이상에서 또 맞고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골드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아침에 일봉상 21선 라인 1270포인트 이상에서 고점 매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었고요. 위쪽에 보시면 21선보다 밑에서 시작을 했었죠. 그리고 11선에서 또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골드 같은 경우에는 매수보다는 매도가 강하고 반등시 매도 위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 1250포인트가 열려 있어요. 1250포인트. 앞전에 지지 매물대인데 이 구간까지 골드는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반등시 매도 쪽으로 대응을 유지하시고요. 일단 1270 이상은 강력한 매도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위쪽에 보시면 중앙선, 시가, 종가, 고가 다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매수보다는 매도가 유리한 장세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반등시 매도 위주로 대응을 유지하시고요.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 5일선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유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반등시 매도가 조금 더 유리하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올라온 척하다 얘들은 다시 한번 더 내려가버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요때의 저점 라인이 현재 일봉상 11선 라인이죠. 그러니까 1.085포인트 정도 될 겁니다. 이 구간이 0.085포인트 정도 되는데, 지금 앞전에 지지선 라인이 현재 또 11선과 교차를 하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유로가 내려온다 하더라도 이쯤에서는 지지 반등이 있을 수 있다는 걸 감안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로 같은 경우도 전반적으로 매도가 유리합니다. 유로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매도가 유리하고, 자, 엔화 같은 경우에도 현재 일봉상 5일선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9000포인트 저항을 받고 있고 9000포인트 이상에서 매도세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60일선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엔화 같은 경우에는 8950포인트, 8950포인트 이하는 저점 매수로 받아치시고요. 여기서 조금 더 밀린다면 8900포인트까지 밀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왜냐면 지금 아래쪽에 121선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는 8950포인트, 2차적으로는 8900포인트 이하를 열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8950포인트 앞전에 지지선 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8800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3월 중순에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화는 저 아래쪽에 조금 열어두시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엔화 저점 매수도 자, 제가 4번 자리에서 8890포인트 기준으로 좀 잡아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엔화 같은 경우에도 반등시 매도가 유리합니다. 현재 골드랑 거의 흐름이 또 비슷하게 가는데 종가 시가 혹시 올라오게 되면 여기서 매도 한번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내려간다면 저점 매수 같은 경우에는 8945포인트, 그 다음에 8890포인트 기준 저점 매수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의 서핑 예상이라고 해서 우측 상단에다가 올려드렸는데 오일 같은 경우에는 반등 후 하락 A 파동, A 파동이 뭐예요? A란 것은 올라갔다 내려가는 파동, 이게 A형처럼 생겼다 해서 A 파동이라고 제가 보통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골드 같은 경우도 반등 후 하락하는 A 파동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생각보다 빨리 나왔어요. 저는 한 낮 주간장에 이런 게 나오지 않겠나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나왔고요. 자, 유로 같은 경우에도 반등 후 하락하는 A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제가 적어드렸고, 엔화는 반등 후에 하락했다가 다시 지지받고 올라오는 장세가 나올 수도 있어요. 올라오는 위치가 8950포인트 라인, 8900포인트 라인, 이 두 자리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번. 그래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박스권 대응이 유리하다고 제가 지금 4번 엔화에는 적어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하시고요. 지금 보시면 위쪽에 오일에 대한 진입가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 자리가 없어서 오일 골드를 같이 써드렸어요. 4번 자리는. 그 다음에 골드 자리 적어드렸고, 그 다음에 유로 자리 잡아드렸고, 엔화 이렇게 요 우측까지 잡아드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하시고요. 일단 전반적으로 매도세가 좀 유리한 장세입니다. 전반적으로 매도가 유리한 장세고, 그 다음에 지표 발표 잠깐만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오늘 지표 발표를 잠깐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날짜 5월 1일이죠. 자, 근로자의 날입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시간에서는 없고, 일단 저녁 9시 반에 지표가 좀 많이 몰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반적으로 저녁 9시 반에 지표 발표가 있고, 그 다음에 저녁 11시에 지표 발표 있습니다. ISM 제조 PMI 지표 발표인데, 지금 보통 ISM 제조 지표 발표 때도 조금 순간 변동이 있기 때문에, 근데 크진 않아요. 크진 않지만 조금 변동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녁 9시 반이랑 저녁 11시 지표 발표만 조금 집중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하시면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매도세가 좀 강화되고 있고, 지금 엔화도 그렇고 골드도 그렇고 시가 종가 기준으로 매도 쪽으로 대응을 유지하시면 조금 더 유리한 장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자, 일단 남은 시간 한번 파이팅 해보시면서 또 누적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근로자의 날입니다. 휴가 기간이기 때문에 사실 오늘 공식 리딩은 쉽니다. 쉬고 제가 지금처럼 자리에 있을 때 틈틈이 한 번씩 봐드리도록 할게요. 이 점 참고하십시오.